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님의 그 사랑 안에 오늘도 만족함을 누리며 성령의 생명의 강수를 마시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으로 Jesus loves you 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이 복음에 대하여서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이 주보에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여러분이 꼭 이 주보에 있는 내용을 다 외우시고 숙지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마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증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런 의미에서 아, 이제 어제 푸드트럭 전도하고 나서 새 가족들이 오면은 새로운 분들에게 이 복음의 메시지를 전해서 아, 그들이 이제 영접 기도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으로 이제 초청을 하려고 했는데 거의 대부분 아는 분들입니다. 예, 아는 분들인데 여러분이 음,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아, 이거를 다 아, 여러분이 다 마음속에 예, 믿는데 예, 내가 십 년 전에 오 년 전에 영접 기도를 하고 내가 하나님 자녀가 됐다고 해도 오늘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면 소용이 없어요. 예, 믿음은 항상 현재예요, 현재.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복음을 여러분이 오늘도 믿고 따라하고 또 그대로 훈련을 받고 이것을 잘 숙지하고 여러분이 외우셔서 여러분의 입술로 삼 분 메시지를 하시면은 여러분의 믿지 않는 자녀들이랄지 또는 부모님이랄지 곁에 있는 동료랄지 그들에게 교회에 오라고 하는 말보다 삼 분 동안 잠깐만 내 얘기를 좀 들어줘라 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면 여러분이 그야말로 정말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전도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성경에 있는 내용을 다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성경을 엑기스만 뽑아서 복음으로 딱 설명한 것이 오늘 다섯 가지 색깔에 대해서 할 겁니다. 그래서 이 삼 분 메시지를 여러분이 꼭 주보에 꼭 가져가셔서 거기 있는 성경 구절을 외우시고 그런 가운데서 여러분의 메시지로 삼 분 메시지를 잘 복음으로 담으셔서 여러분도 믿으시고 또 다른 분들에게도 이 복음을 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아, 우리 예, 색깔 한번 보여주겠는데 제가 여러분한테 지금까지 들려주지 아니한 아름다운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아, 저게 무슨 색깔이지요?
네, 노란색인데 황금색으로 합시다. 아, 다시요. 무슨 색깔이에요? 네, 황금색입니다. 저 보이시는 이 황금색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천국을 주고 싶어 하십니다. 저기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선포의 기능보다 교육 기능으로 말씀을 전할 테니까 성경 구절 따라 하면서 같이 찾아보면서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어떻게 하셨대요? 이처럼 사랑하셨다. 하나님께서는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랑하셨고, 그리고 이 황금처럼 맑은 유리 같은 그런 깨끗한 길이 있고 온갖 보화와 모든 보물이 있는 곳으로 상징되는 그러한 천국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 싶어 하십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다가 자기 이름을 넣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대복이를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랑하실 뿐만 아니라 세상 안에 있는 여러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진심으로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영원한 생명과 구원과 축복과 천국을 주시기를 원하세요. 천국은 슬픔도 없고 애통함도 없고 아픈 곳이 없고 곡하는 것도 없는 정말로 기쁨과 빛과 사랑이 가득한 천국입니다. 그 하나님 나라에 다 들어오기를 원하시는데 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것이 딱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죄입니다. 검은색을 보여주겠어요. 이 죄, 이 검은색을 보면 우리가 마음이 별로 좋지가 않아요. 하나님도 아주 깨끗하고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에 이 죄를 가지고서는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고 하나님과 하나가 될 수가 없습니다. 죄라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말이나 행동이나 생각을 뜻합니다. 아, 따라합니다. 죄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말이나 행동이나 생각이다.
하나님이 에덴 동산을 만들어 놓으시고 하나님께서는 영원히 같이 살고 싶어 했는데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인류에게 죄가 찾아왔습니다. 그 원죄는 우리 모든 사람에게 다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 것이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 하나님의 그 나라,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하는 그 죄. 관역이 있는데요. 그 관역에서 조금 벗어나던 많이 벗어나던 다 관역에서 벗어난 것이죠. 그것이 바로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말, 거짓말이나 또는 내가 음란한 생각을 품는다거나 사람들의 것을 도둑질하는 그 모든 것이 다 죄에 포함됩니다. 사람은 팔이 안으로 굽는 것처럼 이 죄를 짓기가 쉽습니다. 모든 인간은 다 죄값으로 저주 가운데 영원한 지옥에 가기로 작정이 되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죄악의 형편인 사정을 사람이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죄인으로 인정하십니까? 여러분은 죄인입니까? 여러분 스스로 그 죄를 해결할 수 없음을 깊이 공감하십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 의를 얻을 수 없습니다. 아무리 책을 많이 읽어도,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아무리 이쁜 외모가 있어도, 아무리 건강해도, 아무리 명예와 권력이 있어도 우리는 스스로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아무리 도덕적이고 철학적이고 윤리적으로 우리가 배운다 할지라도 그것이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다 주지 못합니다. 우리는 모두 다 그 죄인이기 때문에 죄값으로 영원한 사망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은혜 베푸셔서 한 가지 구원받을 길을 열어 놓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독생하시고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입니다. 붉은 새장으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붉은색 장, 저기 무슨 색깔 같아요? 예, 빨간색, 붉은색이라고 합시다. 예, 저 붉은색을 보듯이 우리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보배로운 피를 흘려주셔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다 씻어주셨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을 다 같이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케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하시기 위하여 높고 높은 보좌를 버리시고 낮고 낮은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머리에는 가시면류관 쓰시고 또 두 손과 두 발에는 못을 박히시고 또 우리 예수님이 허리에 창을 맞으시고 로마의 병정의 채찍에 예수님이 등허리를 찢김 당하시고 주먹으로 맞으시고 침뱉음을 당하시고 부끄러움과 수치를 당하시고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셔서 내 대신 죄값을 치러 주셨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피를 흘려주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구원받을 수가 없는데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단번에 다 사한 줄로 믿습니다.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죄까지 십자가에서 담당해 주셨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읽어봅니다. 시작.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도 말씀합니다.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냐. 이거 다 외우셔야 됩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시작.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느니라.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으면 예수님이 나의 모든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용서해 주셨다는 것을 믿으면 우리는 구원을 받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를 우리 모두가 다 얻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죄가 있습니다. 이 불, 이 검은 죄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피 안에 들어가 버리면 하나도 안 보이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 공로가 아니고 십자가 보혈의 공로입니다. 내 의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그 의가 하나님의 의를 완전하게 충족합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를 믿는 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우리가 집에 있을 때 이렇게 누가 택배기사가 오든지 누가 오든지 하면은 어, 누구세요 하고 문을 열어주고 어, 내게 손님이 오면 환영을 하지요. 그런 것처럼 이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영접하고 초청하고 환영하는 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그들을 영접하는 자라 그랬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읽겠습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여러분, 영접한다는 것은 믿는다는 거예요. 예, 내가 믿으니까 문을 열어주잖아요. 마찬가지로 예수를 나의 구주로, 구세주로, 나의 그리스도로 내 마음의 문을 열고 모셔드릴 때 예수님이 내 안에 그리스도로 사세요. 그걸 믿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은 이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 나의 왕, 나의 그리스도로 영접하기를 원하십니까? 진짜입니까? 졸지 말고 <laughs> 진짜입니까? 그렇다면 영접 기도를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아, 다 같이 두 손 한번 모으겠습니다. 여러분이 믿어요. 믿는데 또 믿는 거예요. 형제적인 겁니다. 구원은. 십 년 전에 믿었는데 내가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고 믿지 않으면 소용이 없어요. 지금 주기철 목사님처럼 신사참배 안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하나님을 경배한다고 믿어드릴 때 우리는 구원을 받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면 아멘. 그 믿음은 누구도 몰라요. 본인만 알고 하나님만 아십니다. 누가 인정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인정하시면 되는 거예요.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이시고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신 것을 내가 믿습니다. 예수님, 이제 제 마음의 문을 엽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나의 그리스도로, 나의 왕으로 믿습니다. 내 안에 들어오셔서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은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을 읽어보시면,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을 하얀색 맨 끝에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은 예수님을 저주할 자로 합니까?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시인했습니까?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예수님이 당신의 주인 맞습니까? 그렇게 믿습니까? 여러분이 그렇다면 여러분 성령이 아니고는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안에 성령님이 거하십니다. 여러분 여기 보십시오. 애를 낳는데 애가 힘써서 낳는 겁니까? 아니면 엄마가 힘써서 애를 낳는 겁니까? 엄마가, 엄마가 애써서 낳습니다. 애는 뒤돌아설 뿐입니다. 그 엄마 문 쪽으로 가는 것일 뿐입니다. 돌이킬 뿐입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하나님께로, 예수님께로 돌이켰습니다. 애쓰시는 거는 우리 성령님께서 나를 낳게 하시는 겁니다. 성령님이 거듭나게 하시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나의 그리스도로 믿는 것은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이 거하시지 않으면 절대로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나의 그리스도로 고백할 수 없기 때문에 믿으십시오. 여러분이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나의 구세주로, 나의 왕으로, 그리스도로 믿는 이상 여러분은 성령 받았습니다. 방언을 받아야만 성령을 받는 게 아니라 성령 받으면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나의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 가운데 우리는 영생을 얻은 것입니다. 그 믿음 위에, 그 사실 위에, 그 말씀 위에, 그 성경 위에 우리 모두가 다 믿음을 가지고 천국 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 모두는 어떻게 돼야 될까요? 우리는 반드시 성장 발달해야 됩니다. 초록색 한번 보시면 이 모든 풀들과 나무들이 다 성장을 하는 것처럼 우리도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면 성장을 해야 됩니다. 발달되지 못한 신앙인들은 미안하지만 성숙된 그리스도인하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장하는 그리스도인이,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려면 먼저 첫 번째 기도해야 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구하라 그러면 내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라. 기도는 호흡입니다. 숨 안 쉬면 사람이 살 수 있나요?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영적으로 거듭난 저 여러분은 숨을 쉬어야 됩니다. 그게 바로 기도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에 말씀한 대로 쉬지 말고 기도하라 말씀합니다. 밥 먹기 전에 기도하고 밥 먹고, 사업의 문을 열기 전에 기도하고 그 사업 문에, 직장의 문에 들어가고, 직장을 일을 하면서 사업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까 생각으로 묵상으로 기도하고, 음, 차 타기 전에 기도하고, 사고가 나도 기도하고, 감사가 있을 때 가난하고 또 부했을 때 언제든지 우리는 호흡하는 것처럼 기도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해야 삽니다. 두 번째는 성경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야 됩니다. 성경은 밥과 같아요. 양식과 같습니다. 그래서 매일 밥을 안 먹으면 살 수 있어요? 없어요? 살 수가 없어요. 밥을 먹어야 삽니다. 여러분, 성경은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먹는 자는 늘 내 영적인 성장과 발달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어, 죽는 분들을 이렇게 보시면은 곡기를 끊어요. 입맛이 없어서 밥을 안 먹습니다. 그러면 죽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두가 입맛이 돌아야 건강한 겁니다. 여러분, 달고 오묘한 그 말씀을 먹고 그 말씀을 암송하고 성경 말씀을 한 장이라도 읽고 그 말씀대로 듣고 지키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바랍니다. 읽어봅니다. 성경 시작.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 아멘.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말씀이에요. 이 성경이 내게 대하여, 누구에 대하여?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에요. 성경을 보면 신천지 이만희가 툭툭 튀어나오는 게 아니고 성경을 보면 누가 나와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는 거예요. 구약을 펴든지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록을 피든지 예수 그리스도가, 창세기를 피든 레위기를 피든 그 속에는 다 예수 그리스도가 보배롭게 우리에게 증언한 것을 믿으시고 성경 말씀을 많이 먹고 그 말씀대로 사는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권면합니다. 저희 옆에 분하고 제발 성경 좀 읽읍시다. 시작. 또 한 번 합니다. 성경 말씀 좀 외웁시다. 시작. 성경 말씀을 잘 외우시기를 바래요. 또 합니다. 성경 말씀을 알지만 말고 지킵시다. 시작. 성경 말씀만 알지만 말고 지킵시다. 아멘. 마지막입니다. 교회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아들입니다 라고 예수님을 그렇게 고백한 그 신앙 고백 위에 십팔 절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 교회를 흔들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바로 접니다. 여러분입니다. 영접한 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지만 여러분이 바로 교회입니다. 오남소망교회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듯 교회를 어머니처럼 섬기라고 우리 칼빈 목사님은 말씀했습니다. 따라합니다. 하나님을 아버지처럼, 교회를 어머니처럼. 여러분, 교회는 성령님께서 출생케 하셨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성령님이 다스리실 때 교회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교회 생활을 할 때, 아, 내가 정말로 이 교회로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서 고백하면서 이 교회 생활, 신앙생활을 잘하면서 하나님 앞에 교회를 잘 다니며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 앞에 봉사하며 주의 영광을 위하여서 헌신하며 끝까지 승리하면서 천국에 들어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옆에 분에게 우리는 오남소망교회 교인입니다. 시작. 오늘 예배드리고 점심을 공동체 포트락으로 파티를 하실 건데, 여러분 서로 공동체 안에서 예수님의 사랑으로 즐겁게 기쁘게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으며 또 성전에 모여서 함께 예배할 뿐만 아니라 집에 가서 떡을 떼며 서로 교제하며 서로 믿는 사람들이 물건을 서로 통용하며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며 이 지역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는 그런 우리 오남소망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어저께 푸드트럭 전도하면서 어 이제 많은 성도님들이 같이 에, 전도를 하시는데 떡볶이도 주고 오뎅도 주고 또 그리고 달고나도 이제 해주면서 어떤 친구는 달고나 하면서 이게 손 또 디더라고요. 또 어떤 성도님은 힘든데 하루 종일 또 오뎅을 푸고 저희 아내도 오뎅을 푸면서 주고 또 어떤 성도님들은 그 눈, 어저께 눈 왔잖아요. 눈 왔는데도 불구하고 거 가서 막 전도하면서 예수님 사랑 전했는데 다들 그 오신 분들이 뭐라고 하냐면은 오남소망교회가 따뜻하답니다. 익히 좋은 소문이 있다는 걸 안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한 거 있죠. 에이, 거기 오남소망교회? 에이, 거기 가지 마. 에이. 이렇게 하면은 그저 전도해도 뭐 그냥 더 그냥 나쁘끄럽잖아요. 그런데 가서 어, 우리가 이렇게 나누니까 다들 좋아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정말 소원합니다. 교회로서 하나님의 이름 욕먹이지 말읍시다. 음, 하나님 이름 욕먹이지 말고 정말로 우리 예수님의 이름이 영화로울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전도하고 사랑하고 베풀고 나눠줄 때 하나님께서 영광도 받으시고 이 지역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는 우리 오남소망교회가 꼭 돼서 하나님 나라가 더 확장되는 은혜가 반드시 있을 줄로 믿습니다.